오늘은 QM5 13년식 45,000km 탄 차량입니다. 우리 친구, 고등학교 친구 차량입니다. <laughs> 차가 완전 오래되니까 그 엔진 마운트들이 내려앉아가 진동이, 냉간지 진동이 너무 많아. 그래서 엔진 마운트 갈았습니다. 아, 갈기 난이도가 막 이거는 그래도 좀 나은데 미션 쪽 엔진 마운트는 아우 보통 일이 아니, 보통 일이 아니야. 진짜 경기성이 정말 안 좋습니다, 진짜. 그래서 들어온 김에 엔진 마운트 갈고 그 다음에 에어컨 플러싱 작업할 겁니다. 엔진 마운트 갈아가지고 조립해놨거든요. 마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엔진 마운트입니다. 요게 엔진 거, 위에 거, 그 다음 밑에 거, 그 다음에 미션 거. 미션 이게 아우 갈기가 완전히 뭐 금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? 이 네 개가. <laughs> 현대 기아 차량은 한 15만에서 20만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. 근데 QM 시리즈는 40만원입니다. 40만원. 40만 몇천 나옵니다. 아, 진짜 대단하죠. 대단해. 너무 비싸, 너무 비싸, 진짜. 왜 이렇게 부속이 비싼지 모르겠어. 근데 이 마운트들이 갈아보면 크게 문제도 없어요. 위에 유압드랙 이것도 별 문제도 없고. 근데 일단은 갈아놨거든요, 진짜. 근데 얼마나 좋아졌는지는 우리 친구가 타보면 알겠지. 지는 이 차 새 차 사가지고. 근데 특별하게 크랙이 가거나 그런 건 없어요. 근데 친구가 이제 아버님 타시다 보니까 간만에 한번 몰아봤는데, 와, 차가 너무 많이 뜬다 하면서. 그래서 마운트를 교환하자 해가지고 교환했습니다. 뭐 갈아놨으니까 많이 안 좋아졌겠습니까? 그죠? 지금 새 차사가 지금까지 타는 차량이라서 내구성은 좋아, 진짜. 그거는 인정해, 나. 그거는 인정. 근데 참 이게 부속 갈기도 힘들고 부품도 비싸고, 그래요. 그래서 저 차량도 에어컨 고장나면 컴프레서 비싸죠. 아, 장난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 에어컨 플러싱 지금 사전 예약하고 있으니까 미리미리 예약하셔가지고 제일 싸게 해드립니다. 지금 3월 말까지. 그래서 예약하셔가지고 올해도 좀 시원하게 탈 수 있도록 가스 완충하고 오일 교환해 놓으면, 냉동 오일 교환해 놓으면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죠. 네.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끝.